오늘도 카미와 힐링하세요.
여기는 북소리.
오늘의 힐링 장소는 활옥동굴입니다. 충북 충주시에 있는 동굴인데요. 충주에서는 제일 첫 번째로 가는 여행지이기도 해요. 외부에는 로봇 등 전시품들이 있는데 이것 또한 볼만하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띄엄띄엄 보시면 손해랍니다. 비가 많이 오거나 갈 곳이 없을 때 둘러보기 좋은 곳이에요. 6월에 장마가 오거나 태풍이 몰아쳐도 관람하실 수 있답니다. 단 따뜻한 외투는 준비해주세요. 동굴이라 서늘하거든요. 마침 비가 오는 날이었는데요. 우산 필요 없이 동굴로 가보실까요?
예쁘긴 하다. 체험비가 한 세트? 돌 한 개. 아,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의미 있는 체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활옥동굴은 옥동굴이라 원적외선을 방출해준답니다.
오, 여기 좌욕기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요. 불 들어와 있다. 오, 따뜻해. 따뜻해. 앉아볼까? 이거 봐봐. <laughs> 엉덩이 따뜻하다.
사용료는 무료이고 안에는 옥이 들어있어요.
원석인데 원석을 가지고 조각품도 만들어 놨는데 전에는 이게 없었는데 오늘 오니까 이렇게 조각을 해놨네요.
사진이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1910년대 사진으로 아이들의 현장학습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건양기라고 옥을 캐내는 기구인데 500마력이 있는 그런 기계래요. 정갈도 있고. 여러분, 환상의 동굴로 안내합니다. <laughs> 조명을 설치를 색깔별로 해놔가지고 좀 환상적인 그런 분위기를 보여주는데요. 다른 데서는 볼 수 없는 약간 특이한 조명인 것 같아요.
뭔가 좀 으시시하긴 하지만 일단 영화 현장이라고 하니까 둘러봤어요. 동그란 연못인데요. 이곳에는 황금송어가 살고 있답니다. 와우, 이건 또 뭘까요? 바다 생물 전체를 다 조형물로 조성해 놓았는데요. 야광 조명이 눈에 띄는 곳이에요.
인어공주가 있네요. <laughs> 인어공주, 인어왕자는 어디 갔니? 진짜 바닷속 같네. 오, 불 들어온다. 색깔 바뀌었다.
인생샷?
1월 6일 뚜둔 뚜둔 뚠뚠뚠뚠뚠뚠뚠 뚜둔 진해입니다. 좀 으시시한데? 하긴 옛날에 동굴에 지네도 살았겠지? 옛날에 동굴에 지네 많았을 것 같아요. 전설의 지네. 탑이 생겼어요. 나도 하나 놓아볼까?
우와. 어디다가 놓아볼까? 여기다 놓아볼까? 소원아, 이루어져라, 이루어져라, 이루어져라! 오! 세워졌어. 안 세워질 줄 알았는데 세워졌네? 무지개 터널, 그리고 오른쪽에는 홍합. 오, 되게 예쁘다, 여기. 환상의 동굴이라는 게 맞네. 북극곰하고 펭귄하고 크리스마스 트리까지 있네요. 여기는 겨울을 상상할 수 있는 곳인가 봐요. 로봇 태권브이. 갖가지 동굴 안에서 키우는 식물들이 있는데 고추냉이를 키우고 있어요. 아이비다, 이거. 아이비하고 스킨하고도 얘네 두 종류도 키우네요. 동굴 안에 카약이라니, 와우! 동굴 안에서 카약을 즐길 수 있는 곳은 국내 유일의 활옥동굴밖에 없어요. 그리고 송어도 산답니다. 철갑상어하고 송어가 살고 있어요.
철갑상어. 이거 약간 까만 아이가 철갑상어고요. 이거는 지금 황금송어라고 여기서만 유일하게 지금 자라고 있는 생물체예요. 따라따라따 따따따라. 오!
이곳은 방송국에서도 촬영을 많이 오는데요. 이날 샘 해밍턴이 촬영을 왔더라고요.
온도와 습도가 자연적으로 형성되어 합리적인 조건으로 와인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아, cellar ownership을 가지고 있구나. 아, 구매도 할 수 있네요.
이거가 네, 까베르네 소비뇽이라는 포도로 만든 거고요. 예, 몰도바라는 나라에서 수입을 해온 와인.
아, 그래요?
네네. 네, 14년 됩니다.
2009년산이라고요? 14년이나요?
네네.
오. 향만 맡을 수 있죠?
시향, 네네. 저희가 아직 네.
약간 탄닌 성분의 떫은 그런 게 확 냄새로 느껴지는데요, 저는.
아,
예. 까르베 쇼비뇽은 약간 그런 탄닌, 그 떫은 맛이 좀 강하지 않나요?
네, 종은 그런데 이게 숙성이 오래돼가지고 탄닌은 완전히 숙성돼서 부드러워져 있는 상태고요.
오. 네.
그래서 드실 때랑은 좀 다를 거예요. 근데 지금 저희가 시음은 진행을 하지 않고 있어가지고,
네. 네, 아무래도 그렇죠.
예, 이게 2009
<laughs>
와인 저장고가 있는 곳은 특히나 실내가 넓었는데요. 여기에는 꼭 한번 들려보세요. 여기는 제가 강추합니다.
빨간 촛불이 너무 예뻐서 한동안 보다가 왔네요. 커다란 목련꽃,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시면 커다란 목련꽃이 있는 카페가 있답니다.
동그란 카페인데 돔 형태의 하우스처럼도 되어 있고요. 좌석이 저 안쪽으로 가면 또 있어서
좌석은 돔 형태의 하우스와 따로 두 군데가 더 있어요. 실내가 넓으니까 좌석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답니다.
꽤 넓은데요, 여기? 도깨비굴, 여기는 동굴 안에 있는 도깨비굴인데요. 들어가면은 으시시한 게 아니라 환상적이다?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모두 야광으로 되어 있는데요. 야광이라서 그런가 신비한 느낌도 들었어요.
두둔 두둔. 북소리 난다.
안쪽에 북이 있는데요. 북 체험도 무료로 가능하시답니다.
북 두드려 볼 수 있는 북 체험할 수 있어요. 동그란 도깨비굴, 동그란. 근데 도깨비가 없네. 도깨비가 없네.
활옥동굴은 동굴답지 않게 쾌적하고 또한 바닥이 평면으로 되어 있어서 장애인분들도 이용하시기에 좋습니다. 참고하세요. 식사는 매표소 앞에 레스토랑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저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구독 감사합니다.